안녕하세요. Youpin House입니다. 중국 제품에 대한 중국 반응을 살펴보면서 장단점을 보고 제품 구매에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볼 제품은 이겁니다. 샤오미 선풍기 1세대. 인기가 많은 만큼 악플도 있었죠. 중국 내에서도 많이 팔렸습니다. 우선 디자인에 대한 댓글들을 보겠습니다. 보기 좋다. 심플하고 하얗고 북유럽 스타일이다. 샤오미는 평소와 다름없는 심플한 디자인의 화이트 컬러가 멋스러움을 느끼며 조금은 더러움을 견딜 수 없는 느낌이지만 앙증맞은 외관으로 매우 편리하고 공간을 차지하지도 않습니다. 샤오미 제품은 거의 이런 흰색이에요. 엄청 깨끗해. 하지만 유일하게 부족하고 지저분해. 하하. 이제부터는 기능이나 사용성에 대한 댓글을 보겠습니다. 조작이 간편하고 버튼이 편리하며 핸드폰으로 조작하면 매우 스마트하고 편리합니다. 자체 버튼은 매우 민감하고 또한 앱으로 제어할 수 있어 휴대폰으로 쉽게 조절할 수 있다. 바람이 새지 않고 생각보다 좋지 않다. 회전할 때 소리가 나요. 아주 형편없이 샀어. 마음에 들지 않는 쇼핑. 자연풍은 소음이 없고 직풍은 약간의 소음이 있지만 받아들일 수 있다. 전기 소모는 매우 적다. 외관이 예쁘고 정교하며 설치도 간단하다. 나사 설계가 비인간적이어서 손으로 조일 수 있는 나사가 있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세척할 때마다 나사를 찾아야 합니다. 외형이 깔끔하고 설치가 쉬우며 조용해서 정말 좋아요. 선풍기는 외관도 예쁘고 심플하고 자가 조립도 편하다. 작은 여자도 다 완벽하게 조립할 수 있고 작고 바람도 많이 불고 밤에 자면 자연풍으로 편안하다. 2단 이내의 소음은 거의 없습니다. 받아본 후 10분 만에 설치가 완료된다. 스타일리시하게 눈부실 정도로 편안하게 작동할 수 있는 무소음 풍력이 부드러운 이 선풍기가 좋습니다. 전체적으로는 괜찮았어요. 잔잔하고 심플한 외관이 멋스럽습니다. 사람 한 명이 5분 만에 조립할 수 있고 아주 가볍습니다. 유일하게 부족한 것은 미지아의 앱에 접속한 설명이 제대로 되지 않아 이해하는 데까지 많은 시간이 걸렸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조금 덜 인간적인 것은 고개를 140도로 돌리는 것을 묵인하는 것인데 각도를 조절하려면 앱에서 조절해야 합니다.
정말로 좋은 선풍기. 깔끔한 외관으로 어느 집 스타일에도 잘 어울리며 설치는 정말 간단하고 나사 두 개를 조립하면 되는데 일솜씨가 매우 정교하고 미니멀하다. 버튼이 간단하다고 기능도 간단하다고 생각하지 마라. 사실 미지아 앱을 설치하면 매우 섬세하고 기능이 강력하고 모든 것이 다 갖추어져 있다. 회전 최대 140도, 광각은 그야말로 사각지대 없는 송풍입니다. 그리고 자연풍은 정말 부드럽고 편안하게 불어요. 유일한 후회는 머리를 좌우로만 흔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선풍기 머리를 돌릴 수 없습니까? 한여름에는 특히 에어컨과 짝을 이룰 때 팬이 더 유용합니다. 하나는 냉각을 담당하고 다른 하나는 공기순환을 담당합니다. 온도가 떨어지면 실내 순환이 증가하고 편안함이 크게 증가합니다. 미지아 플로어 팬을 선택하는 가장 큰 이유는 DC 인버터 모터입니다. 우리는 팬의 바람이 모터에 의해 구동되는 팬 블레이드에서 나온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모터에 관한 한 기존 팬의 AC 모터는 일반적으로 winding을 변경하여 속도를 조정합니다. 바람을 느끼지 못하고 기어 변속이 커지고 소음이 크며 경험이 매우 나쁩니다. DC 모터는 전압을 변경하여 속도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 전압을 미세 조정하고 주파수 변환 기술을 추가한 후 가장 큰 특징은 부드러운 작동입니다. 전통적인 팬에 비해 공기 공급이 더 부드럽고 섬세하며 작동 중에는 소리가 거의 없습니다. 바람과 바람 또한 DC 모터 본체의 소형화, 발열 저감, 에너지 절약, 전력 절약 및 비교적 긴 수명을 자랑하며 현재 AC 팬에서 DC 모터로 가정용 팬을 교체하는 것이 일반적인 추세입니다. 미지아 선풍기 1세대는 일관된 단순한 스타일의 미지아 제품을 따르며 순수한 흰색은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뛰어난 가치는 무선입니다. 지능적인 제어가 편리합니다. 시뮬레이션된 자연 바람이 가장 큰 밝은 지점입니다. 실제 사용 경험은 바람이 강하고 부드러우며 에어컨이 가져올 수 없는 자연스러운 편안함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름 동안 두 제품의 결합은 무적입니다. 지금까지 샤오미 선풍기 1세대에 대한 중국 반응을 살펴보았습니다. 선풍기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